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제가 이 현재 진행되는 불매운동의 중요성은 일반 정치인들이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서 이것을 녹음하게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한테는 건강이잖아요. 그런데 건강과 안전, 그렇죠. 그런데 요미우리 신문이 지난 4월, 올해 4월에 보도한 것에 따르면 현재 방사능 오염수 중에서 고준위가 굉장히 위험도가 높은 거죠. 그런 오염수를 100톤을 그 후쿠시마 원전 앞바다에 어떤 여과도 없이 버려졌다 그래요. 그래서 현재 그 방사성 물질이 1년 전보다 2배 넘게 증가한 상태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사성 물질 오염에 대해서 일본은 한국은 인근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사죄하고 얼굴을 들지 못하고 씻을 수 없는 이런 사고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 사실은 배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배상운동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이 일어나지 않고 있으면 진짜 미안한 마음으로 있어야 될 텐데, 껄핏하면 한국에 대해서 한국을 이용하기 위해서 심지어는 이게 한 6년 전 일인데요. 자위대가 한국에서 신분을 위장해가지고 스파이 활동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정보 수집팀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반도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거는 한국 전을 이용해가지고 한국 전쟁을 이용해서 일본은 전후 복구 사업의 물자를 제공한 거예요. 일본이. 그래서 돈을 많이 벌게 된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그 요시다라는 전 일본 총리는 한국 전쟁이야말로 신이 일본에 내린 선물이다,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전쟁을 통해서 자기네 나라의 그 부를 부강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도 또 아베의 조부가 그 과거에 그 제국주의 그런 수장이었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인지 한반도에서 전쟁이 나는 것을 굉장히 거의 기다리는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북이 전쟁을 해주면 일본은 전쟁 특수로 경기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그 극하게 극우라 그러나요? 일본 극우의 젊은 층이 이렇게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들은 시민운동에 무엇이 옳고 그런지조차 생각지 않고 그냥 이런 휩쓸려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미개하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 번도 그 시민운동을 으로서 정권을 바꾸거나 이런 일을 제대로 한 적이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여러 가지 의견을 가지고 운동들을 조금 조금씩 하는 셈이죠. 근데 현재 한국에서는 뭐 88 올림픽도 해봤고 그 이후에 촛불 혁명을 통해서 정권을 바꾸기도 해서 아주 쉽게 지금 들풀처럼 일어난 것이 그 불매운동하고 여행 안 가는 운동 이런 것이 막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옷, 그리고 먹는 거, 여행, 자동차까지도 지금 많은 분들이 불매운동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조사에 따르면 국민 10명 중에 7명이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한국에서 일본으로 여행하는 그 인원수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 이유는 엔저 때문에 또 저가 항공 때문에 그 일본 여행들을 아주 쉽게 많이 갔었죠. 그리고 한국에서는 그 TV 프로그램에 젊은이들이 일본 여행 가는 것을 뭐 굉장히 쉽게 생각하게끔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저도 그거 이상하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이제 한국인들이 이번에 여행을 안 간다 그랬더니 예약률이 3분의 1로 줄어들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한 30%가 예약했다는 거죠. 일본을 왜 가? 뭐 이런 식이 됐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경우는 한국의 그 여행객들의 특징은 일본 지방의 소도시까지 간다 그래요. 중국 사람들은 큰 도시나 잘 알려진 곳만 가고 만인데 한국 사람들은 요새는 그 여행을 굉장히 세심하게 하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계획을 잘 짜서 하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그 지방, 일본 지방 소도시까지도 한국 여행객이 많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소도시에서는 한국 사람이 여행을 안 오면 큰일 나요. 이런 식으로 그 일본 관광이 지금 급감하고 감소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한다고 그래요. 뭐 이뿐만 아니라 일본 기업들도 걱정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그 한국 사람들 그 소비자 운동이나 불매 운동은 얼마 안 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쪽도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그 유니클로 한국의 지부장인가 이 사람이 그런 말을 했죠. 그런데 유니클로나 일본의 뭐 포카리스웨트 그런 등등 스포츠 음료가 한국에 마케팅하는 것을 보면은 그런 그 스포츠 단체를 후원하면서 시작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자한당의 이 그 나베라고 그러죠. <laughs> 이 나경원의 경우도 보면은요, 자기 딸이 스페셜한 그런 문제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올림픽의 스페셜 올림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이 여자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유니클로가 그 한국 대표 선수단 단체복에 지속 후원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아마 이런 나경원 때문에 이 유니클로에서도 접근을 해가지고 이런 사진까지 찍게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화장품으로 유명한 가네보의 경우는 과거에는 이 가네보가 방적 공장의 이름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한국 내에서 그 방적 공장을 할 때 김무성 의원의 부친이 운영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친일파들이 주로 그 일본 제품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이렇게 뭐 지지를 하고 일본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나경원 같은 경우에는 그 자한당을 당대표잖아요, 이 여자가. 그러니까 이끈 뿐 아니라 그 아베가 하는 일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자위대 행사, 서울에서 열리는 행사에까지 가고 이 여자의 경우는 이 머릿속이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뿌리 깊은 그런 한국 내에 있는 정치인들이 일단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라멘집이라는 것이 한국에서 시작돼가지고 전 세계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버닝썬으로 물의를 빚은 승리라는 가수 있잖아요. 근데 명동에 아오리 라멘집으로 돈벌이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요새 그 불매운동 때문에 장사가 좀 안 되니까 뭐 50% 할인 뭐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막 모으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 고객이 줄어드니까요. 근데 사실은 이 라멘의 육수 공장의 위치가 후쿠시마 북쪽 인근이라고 그래요. 아마가타 현이라고 그러는데 결국은 뭐겠어요. 지금 방사능에 오염된 물로 만든 무슨 아사히 맥주도 있을 수 있고 라멘 육수도 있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사히 맥주 공장도 이렇게 후쿠시마 지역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그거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할 때 이것이 요새는 한국의 경우는 특히나 어디서 온 건가 꼭 확인을 하고 또 되도록이면 그렇게 집에서 그 만든 음식이 가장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대형 마트가 한국에는 많이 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마트들의 틈에 낀 작은 소규모의 동네 마트가 불매운동에 굉장히 맨 처음에 앞장섰잖아요. 그 맥주 불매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 동네 마트는 사실은 경영하기도 힘든데도 이렇게 불매운동에 앞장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이 마트, 동네 마트, 불매운동을 하는 동네 마트를 항상 많이 이용해 주시고 격려의 말을 꼭 해 주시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해서 일본이라는 사회에는 시민혁명을 해보지는 못한 그런 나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그 88 올림픽을 굉장히 그 뜨겁게 성공을 시켰고 촛불 혁명을 또 성공시켰던 바 그런 그 머릿속에 마인드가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 불매운동 해도 소용없어. 이렇게 일본 그 제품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생각하나 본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는요. 포카리 스웨트라는 거를 제가 우연히 보니까요. 그게 일본 포카리 스웨트랑 한국 포카리 스웨트는 맛이나 농도 뭐 이런 게 좀 다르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원래 이것은 일본 제품인데 한국에 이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런데 보통은 이온 음료에는 이게 안 들어가는데 이 포카리 스웨트에는 MSG가 들어갔다고 그래요. 한국에서도. 그런데 이 첨가물 MSG는 화학 성분인데 이것이 몸에 좋다 나쁘다 뭐 말이 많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제가 영어로 된 거를 찾아보면은요. 한국에서는 1.7g, 일본에서는 1.2g을 매일 섭취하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MSG를 섭취하는 겁니다. 근데 미국과 영국 정도에 가면 0.5g, 0.58g 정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이나 일본 사람들이 라면을 통해서 일단 MSG를 많이 그 흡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나쁜가를 보니까요. 그 천식도 일으킬 수 있고, 그 다음에 특히 뇌에 그 연결, 신경 연결고리를 굉장히 그 너무 지나치게 활발하게 만드는 단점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애들이 뭐 쉽게 그 흥분을 한다든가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몸에는 나쁜 건데 그것을 이제 MSG를 만들어서 퍼뜨리는 회사에서는 로비를 해가지고 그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또 한때는 또 말하기도 했죠. 근데 실제로 찾아보면 아무튼 이런 영어 자료가 있어요. 몸에는 나쁘다. 특히 뇌에 나쁘다. 그러니까 애들한테 그 쉽사리 포카리 스웨트를 먹이는데 되도록이면 이런 것도 먹이면 안 되겠죠. 그리고 뭐 이 경우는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